할렐루야, 여의도순복음분당교회 성도 여러분, 박 길 전도사입니다. 오늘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라는 찬양으로 감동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함께 잠언 28장 5절의 말씀을 봉독하시겠습니다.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야훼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아멘. 오늘 잠언 28장 5절의 말씀을 통하여 문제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사랑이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문제들을 만나게 됩니다. 아주 사소하고 쉬운 문제부터 시작해서 절대 내 힘으로 풀 수 없을 것 같은 문제들까지 우리는 다양하고도 많은 문제들을 만나며 그 문제들을 풀기 위해 애를 쓰게 됩니다. 때로는 문제가 해결되어 감사와 기쁨이 넘치기도 하고 때로는 문제가 해결되지 못하고 좌절과 낙심이 생겨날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문제들을 만났을 때 우리는 어떻게 문제들을 바라봐야 할까요? 본문에서는 악인과 야훼를 찾는 자를 대조하고 있습니다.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정의는 삶의 옳고 그름의 기준뿐만 아니라 가치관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삶의 옳고 그름은 물론 인생의 가치관을 절대로 깨달을 수 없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와 대비로 야훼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는 사람입니다. 야훼를 찾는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는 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만이 옳고 그름, 선과 악에 대한 분명한 판단을 내릴 수 있으며 그에 따라 살 수 있다는 의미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판단의 능력과 그것을 행하며 인격화할 능력이 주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얼마나 필요한 것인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본문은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말씀을 경청하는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때로는 눈앞에 닥쳐있는 문제가 우리의 신앙을 성숙하게 할 때가 있습니다. 문제로 인해 주님의 마음을 더욱 알게 되며 더욱 주님을 의지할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의도순복음분당교회 성도 여러분, 문제가 찾아왔을 때 야훼 하나님을 찾기 바랍니다. 야훼를 찾는 자는 문제 가운데서도 모든 것을 알게 해주십니다. 야훼를 경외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모든 것을 판단하고 해결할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문제 가운데 억눌려 있으신 분이 계십니까? 문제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하나님을 찾기만 한다면, 그분 앞에 돌아오기만 한다면 모든 문제는 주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삶에 닥친 문제와 어려움이 있다면 감사하며 받아들이십시오. 문제 속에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찾으시길 바랍니다. 문제가 찾아왔을 때 불평하지 말고 감사로 받아들여 주님을 찾게 된다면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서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그 속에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믿음이 성숙해지고 매일 삶 가운데에 감사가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문제 속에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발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인과 같이 하나님을 떠나 문제가 찾아올 때마다 불평, 불만과 좌절 가운데 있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야훼 하나님을 찾고 경외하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모든 것을 알게 하시는 주님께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그 속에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해주시옵소서. 매일 주님을 경험하며 매일 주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